한겨울에 스키가 아닌 동해안 겨울 서핑을 하는 이유. 2월 25일 1 오후 영하 2도, 체감온도 영하 6도. 물속은 그 이하. 준비 사항. 겨울용 웨스트, 부티, 글로브, 콜드왁스. 많은 서퍼들이 하는 말, 여름은 연습, 겨울은 진짜 서핑. 파도는 좋은데 사람은 없다. 서퍼들에겐 천국. 몸은 춥지만 파도는 최고. 사람은 적고 몰입감은 깊고 실력은 빨리 늘기 때문에 한다. 동해는 수심이 갑자기 깊어지는 지형이라 파도가 깨끗하게 서요. 인스타, 유튜브에서 서핑 멋있다, 자유롭다, 힙하다 이미지가 젊은 층에 각인됨. 서울에서 두세 시간이면 도착. 주말 힐링 액티비티. 여행지로 각광. 실내보단 바다 자연에서 즐기는 활동 선호 증가. 동해는 국내에서 유명한 서핑존 부산 송정해변, 제주 중문색달해변, 양양은 한국 서핑 문화의 중심지로 불릴 만큼 시설, 파도 조건, 서프스쿨 렌탈 등이 가장 잘 갖춰져 있는 지역입니다. 어떠세요? 여러분도 요즘처럼 추운 한겨울에 동해에서 시원하게 서핑 한번 타실래요? 자연에서 즐기는 여러분이 참 멋져 보여요. 이상 낭만 펭귄이었습니다. See you again.